제이홉 씨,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우리 여기서 토크해도 될까요?
아하, 형. 아우, 저야 너무 영광이죠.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형님 거기 있으니까 약간 좀 미국 쇼 같은 느낌.
어떤 무슨 뭐가 같다고요?
약간 지미 팰런 쇼 같은 그런 느낌.
아, 지미 팰런 쇼. 어우, 좋아, 너무 좋지. 너무 좋지.
어우, 영광이네요.
아유, 난리가 나네, 난리가 났어요.
아유, 아닙니다.
예, 예.
되게 신기하네요.
너무 저도 30년 동안 이렇게 관객 속의 게스트를 소개하는 게 관객 속에 게스트를 소개하는 게 처음이래요.
네.
30년 동안 그거를 해냈어요. 제이홉 씨가.
어우, 전 뭐 무한한 영광이고 뭔가 이런 순간에 또 드라이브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뜻깊네요.
아, 아닙니다. 네네.
네.
근데 제이홉 씨가 인터뷰 방송이나 이렇게 그룹 아닌 제이홉 씨 혼자 많이 안 하는데 어떻게 왜 드라이브를 찾아오시게 됐나요?
그쵸. 아, 형 보러 왔죠.
아유,
<laughs> 아니 뭐 정말 첫 번째 이유는 정말 그거고, 사실 형의 너무 그런 자유로운 그런 뭔가 진행과 되게 취지들이 너무너무 재밌고 되게 즐겁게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아, 나의 음악을 표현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드라이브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또 싱글 발매했으니까 여기 나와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보여드리면 참 좋겠다. 정말 잘 이끌어 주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좀 하게 된 것 같아요.
역시 제이홉 씨도 래퍼인 게 우리 둘 다 그냥 멘트 하는데 마이크를 이렇게 잡아.
이렇게 잡아야 되구나.
원래는 이게 보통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차분하게 멘트 하는데 네, 이렇게 하는 그런 스웩, 그런 스웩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네. 아, yeah.
일단 인사도 아직 제대로 안 해서 그래서 공식적인 인사부터 합시다.
오케이. 네, 박재범의 드라이브를 시청해 주시고 계신 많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이홉입니다. Hope right here.